단 한 점만 남겨둔 순간 모두가 승리를 확신했지만 공은 뜻밖의 궤적을 그리며 포켓을 외면했다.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벌어졌다. 세계 최강 다니엘 산체스마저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한 이 순간 경기장은 탄성과 탄식이 동시에 터져 나왔다. 그러나 바로 그 틈을 파고든 이는 최민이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 드라마가 펼쳐지며 관중은 숨조차 고르지 못했다. 오늘의 승부는 단순한 당구 경기가 아닌 심장이 쪼여드는 한편의 스릴러였다. 다니엘 산체스와 최민, 그리고 마르티네스, 히가시우치의 이름이 얽힌 이번 세트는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였다. 관중은 매 순간 숨을 죽였고 해설진마저 믿을 수 없다라는 말을 반복해야 했다. 네 세트, 다섯 세트로 이어진 접전의 흐름은 단순히 당구 기술의 대결을 넘어 멘탈과 심리전의 본질을 그대로 보여주었다. 산체스가 초반부터 끌고 가는 듯했으나 중반부터 흐름은 최민 쪽으로 기울었다. 그가 보여준 뒤돌리기, 파이브 쿠션 득점은 교과서였다. 전문가들은 최민은 단순히 점수를 올린 것이 아니라 팀의 분위기를 지배했다고 분석했다. 특히 두께와 회전 조합을 절묘하게 사용한 걸어치기는 팬들 사이에서도 예술이라는 찬사를 불러왔다. 그러나 승부는 결코 쉽게 흘러가지 않았다. 마르티네스가 기습적으로 성공시킨 two bank, 히가시우치의 깔끔한 뱅크샷은 경기장을 단숨에 흔들어 놓았다. 벤치 타임을 요청하는 순간 감독의 눈빛과 선수들의 표정까지 카메라에 잡히며 극적인 긴장감은 절정에 달했다. 해설석에서는 이 한방에 따라 승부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이 흘러나왔다. 하지만 기회는 다시 산체스에게 돌아왔다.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던 마무리 샷에서의 실수. 공은 믿기 힘든 궤적으로 빠져나갔고 산체스는 고개를 떨궜다. 팬들은 탄식을 터뜨렸고 상대 팀 벤치에서는 짧은 환호가 흘러나왔다. 산체스도 사람이다라는 말이 실감나는 순간이었다. 최종적으로 최민이 다시 뒤돌리기를 성공시키며 이번 세트의 결론을 지었다. 시작도 최민, 끝도 최민이라는 평가가 나온 이유다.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는 기술보다 멘탈이 승부를 갈랐다. 산체스는 결정적 순간에 흔들렸고 최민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고 입을 모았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역시 당구는 끝까지 봐야 한다. 최민이 산체스를 끌고 갔다. 마르티네스, 히가시우치의 도전도 인상적이었다는 댓글이 쏟아졌다.
일부는 산체스가 이번 시즌 들어 약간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다는 냉정한 평가를 남기기도 했다. 경기는 결국 산체스의 팀이 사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갔지만 팬들의 뇌리에 가장 강하게 남은 이름은 최민이었다. 세트 스코어가 쌓이는 과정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침착함은 단순한 개인 플레이를 넘어 팀의 리더십으로 이어졌다. 해설위원은 최민은 오늘 경기에서 확실히 자신의 존재감을 새겼다. 그는 더 이상 조연이 아니다라고 평가했다. 이번 라운드가 끝난 뒤 순위표는 다시 요동쳤다. 효셀 스킬레전드가 승점 칠 점으로 선두를 유지한 가운데 웰컴저축은행이 승점 육 점으로 삼 위에 안착했다. 전문가들은 아직 시즌 초반이라 결과를 단정할 순 없지만 이번 라운드에서 보여준 집중력이 후반에도 유지된다면 팀들의 판도는 크게 요동칠 것이라고 전망했다. 관중은 여전히 흥분을 감추지 못한 채 경기장을 떠났다. 한 팬은 오늘은 단순한 당구 경기가 아니고 드라마였다. 산체스의 실수, 최민의 집중력, 마르티네스와 히가시우치의 반격까지 이 모든 게 한 편의 영화 같았다고 말했다. 결국 이번 경기의 교훈은 단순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 말처럼 이번 승부는 스포츠의 본질을 가장 극적으로 증명한 무대였다. 산체스는 세계 최정상 선수로서의 기량을 보여줬지만 단 한 번의 흔들림이 모든 것을 바꿨다. 승부의 키워드는 집중력이었다. 반면 최민은 차분하게 기회를 잡아내며 자신의 이름을 강렬히 새겼다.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를 두고 기술이 아닌 멘탈이 승부를 갈랐다고 평가했다. 팬들은 여전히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스포츠의 진리를 다시금 되새기고 있다. 이번 경기의 여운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앞으로 이어질 시즌 전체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최신 경기 리뷰, 선수 분석, 팬 반응까지 한눈에 보는 스포츠 리포트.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생생한 현장을 놓치지 마세요.